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평생 살아온 길
길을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욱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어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주님께서 버리시었네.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아멘.
사백십삼 장 찬양입니다. 사백십삼 장 첫머리 글자는 비슷한데 곡이 다릅니다. 내 평생에 가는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혼 같더라도 예수께 나아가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세상 있는 보다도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 심판에도 나의 영혼 흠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사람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모두가 평안하고 즐거우면 얼마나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살아가는 길에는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일도 가끔씩 생길 때가 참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이렇게 미워하거나 이런저런 얘기를 한다면 그래도 덜하지만 그것도 가족이 그 일에 대해서 못 살게 굴거나 힘들게 만든다면 무척 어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자기의 아들 압살롬 때문에 자기 왕위가 위태로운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예루살렘 수도에서 그는 떠나 저 멀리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있게 됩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도 다윗은 위기 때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어려워하고 힘들 때일수록 다윗에게 용기 주었던 것은 하나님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만들어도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고 나를 대적자로 생각한다 할지라도 구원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사람들이여 일어나라고 말하지 않고 군사여 일어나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여 일어나십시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는 하나님이 최고의 신으로 자기 인생의 전부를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 다윗의 신앙을 오늘 우리는 엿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여러 상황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는 마음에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이 구원의 길은 결코 헤매지도 않고 흔들리지도 않는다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윗 주변에 이렇게 많은 대적자들이 생겼는데 이런 대적자들은 어떤 자였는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나를 대적하면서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자식이다 라고 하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말을 그렇게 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다윗에게 대적자는 군사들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대적자는 오늘은 자기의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신세 속에서 대적자들이라고 나오고, 또 대적자들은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은 장인어른입니다. 장인어른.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이 여인들로부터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라 하는 그 말 때문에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뭐 굴에 숨거나 뭐 광야로 나가거나 힘든 곳곳마다 가더라도 여러 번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다윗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 보십시오. 저 많은 대적자들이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구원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떨 때 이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에게도 이럴 때가 많습니다. 정말 한숨 나고 어떨 때는 이것저것 아무리 해도 되지도 않고 또 가는 곳곳마다 원성이 많고 그런데도 살아야 되는, 티비 뉴스에 나왔던 한 사람인데 며칠 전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지금 그 뭐 부동산 때문에 저 성남신강 거기서 되어진 사건인데, 이 사람이 이제 주목을 받아서 친구들하고 술을 먹고 삼 층 옥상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 보니 죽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더래요. 그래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뛰어내려가는 게 무섭고 그래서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이제 방송에 하더라고요. 제가 들어봤어요. 여러분, 그 사람은 자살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자살할 사람은 그 높은 데 보면 그 뭐 무섭다 그러면 어떻게 뛰어내리겠어요? 다윗 주변에도 여러 사람들이 구박하고 환난 주고 박해하고 고통 주고 자기 가족들 중에 밥상에 앉아있는데도 막 화살을 날아가지 않나, 단창이 날아가지 않나, 이런 위기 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끝까지 보호해 주셨어요. 주변의 사람들은 다윗을 이와 같이 대적으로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구원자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고백하지요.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진짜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칼과 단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다윗이 유명한 말을 남긴 것처럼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와 같이 코로나가 우리를 엄습하게 만들고 질병이 우리 앞을 가리고 어떨 때는 한숨을 쉬고 이럴 때 이런 대적자들이 참 많습니다. 꼭 뭐 질병만 그렇습니까? 우리 경제도 그렇고 아이들의 자녀들의 상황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우리 앞을 힘들게 만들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배반자로, 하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자가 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윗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다윗은 이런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냐? 그래서 삼 절에 여호와여 주는 방패이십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영광이십니다. 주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입니다. 내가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어 하나님의 성산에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이 다윗의 마음속에 부르짖는 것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반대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대적자로 정말 왕벌리 막 달려드는 그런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영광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용기 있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성산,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주셨던 응답의 기쁨이 이것입니다 라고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잠잘 때에도 우리 하나님이 붙드시고 내가 걸어갈 때에도 하나님이 손잡고 동행하시고 내가 밥 먹고 식사하고 모든 일을 행할 때에도 하나님은 내 곁에 숨소리와 같이 계셨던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의 주가 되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려운 일을 극복해서가 아니라 어려운 일이 생기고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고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되셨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다윗이 내가 누워 자더라도 깨어 있으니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다윗의 고백이 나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세계의 수많은 물결들이 나를 향하여 쓰나미처럼 밀려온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질병들이 우리 앞에 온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환난과 세상의 풍랑들이 나를 향하여 달려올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그 하나님이 바로 팔 절에 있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구원이 바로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이들이 쓰나미처럼 환난을 가지고 덤빈다 할지라도, 박해를 가지고 나에게 유혹을 한다 할지라도 나는 결코 넘어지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고 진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불성각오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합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고 지켜주십니다. 자, 칠 절에 봅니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십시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주께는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일어나십시오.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희망이십니다. 교회가 생명입니다. 구원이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다윗처럼 우리가 세상에 암울해가고 힘들고 지나갔던 과거들은 다 지나가 버리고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여 내가 일어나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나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 세우셔서 내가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다윗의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여러분의 손을 꽉 잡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세상 걱정 근심 다 하더라도 주님이 나의 오른손을 붙잡고 이렇게 세우시면 우리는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사무엘상 일 장에 보니까 한나가 사무엘 달라고 기도할 때 이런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거름더미에서 일으켜 세우시고, 거름더미, 퇴비 이런 데서라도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 세워주십시오. 한나가 생각할 때는 정말 자기의 인생의 거름더미처럼 썩은 냄새가 나고 쓰레기 같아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면 나를 통하여 내 후대가 멋진 사람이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나가 사무엘을 낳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무엘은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 시대 삼 대의 왕을 거쳐서라도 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합니다. 우리로 말하면 참 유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한 엄마의 간절한 기도, 주여 거름더미에서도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사람이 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은 그 기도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거름더미 같은 곳에서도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자들을 만들어내는 이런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결론으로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주의 복음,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주십시오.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모두에게 지켜주십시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여러분, 행복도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구원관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던 구원의 길은 헤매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당당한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도를 바라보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이쪽에 갔다가 저쪽에 갔다가, 여러분, 강아지는 할 일이 없으면 골목길 다니다가 이 집을 한번 쑥 들다보고 또 다른 집을 한번 쑥 들다보고, 할 일이 없으면 그렇습니다. 할 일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에게는 할 일이 얼마나 많지 않습니까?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행복도 생명도 우리의 모든 화평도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겠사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일으켜 세워 주십시오. 다윗이 간절하게 기도해서 압살롬 또한 그 시대의 모든 대적자들을 물리치고 그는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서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순간적으로 슬픔이 있고 순간적으로 다가오는 위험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일어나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다시 십자가에서 죽음에서 부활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우리에게 오실 그날을 기대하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주셨던 은혜의 기쁨을 누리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삼백십사 장.
찬송가 삼백십사 장입니다. <clears throat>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내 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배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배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좋은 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성령과 진리로 세워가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주셨으니 그 사랑 그 은혜 감사하고 위로받고 하나님을 평생토록 사랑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구원은 하나님께 속했으며 전쟁도 하나님께 속했으며 우리의 행복과 우리의 은혜와 생명도 하나님께 속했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어렵고 힘들어가는 우리의 환경 하나님 아버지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믿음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보살펴주신 하나님 감사하며 한 주간 동안 주 안에서 승리하며 주 안에서 즐거운 일이 많이 일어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만나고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한 주간 동안 건강하시고 또 지금은 날씨가 좋습니다만은 비가 온다고 하는데 어떻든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우리 모두가 행복한 주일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